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이스라엘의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유다는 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애굽의 고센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애굽에서의 생활을 결정할 중요한 일을 유다가 맡게 되었습니다. 잃었던 아들 요셉은 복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고센으로 내려온 아버지 이스라엘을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풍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요셉의 인도로 이스라엘은 기근 앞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온 천하가 기근에 시달리던 때였습니다. 풍족함을 위해 세일산으로 옮겼던 에돔조차 애굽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넉넉하게 식량을 갖고 있는 곳은 이런 기근을 미리 알고 준비했던 애굽뿐입니다. 모두가 애굽의 호의를 바라야 할 때 이스라엘은 애굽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다른 누군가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필요한 만큼 충분히 쓸 수 있는 풍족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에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라엘은 고센 땅에 머물면서 애굽과 분리됩니다. 곡식의 풍부함이 보장되어 있음에도 목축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애굽에 살면서도 그들의 문화와 섞이지 않아 민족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에는 그에 따른 대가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이 누리는 애굽의 풍요가 세상에서 허락한 일이었다면 이스라엘은 애굽인이 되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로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